대부분 저희는 이제 청소업을 안 하셨던 분들이 대부분이셨는데 과연 얼마 만에 성과가 나오고 어떻게 될까가 저도 궁금했거든요. 현업에 계시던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생각보다 정말 빨리 치고 나가시더라고요.
대표님 스핀업 6단계를 이제 현장에서 많이 이제 실습을 하셨잖아요.
네.
이제 어떠셨어요? 현장에서 이제 1단계부터 6단계까지 다 하셨을 때 고객 반응은 좀 어땠나요?
저 같은 경우는 고객분들이 이제 처음에 다 말씀을 드려요. 저희는 뭐 가격적인 게 뭐 어떻게 되고 청소 방법이 어떤 식으로 되고 이런 걸 이제 미리 고지를 하고 저희 그런 걸 이제 좀 말씀을 드릴게요 하고 이제 설명을 하면 차근히 들으시면서 아, 그런 것도요? 아, 이런 것도요? 아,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중간에 말을 끊거나 아, 됐어요. 이렇게 하는 경우는 별로 없으세요. 그래서 좀 편안하게 진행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아, 내가 이렇게까지 통하고 그 다음 무슨 얘기 해야 되지? 아, 고객님 가만히, 가만히 있는데 그럼 내가 이제 그 다음 무슨 얘기를 해서 또 끌어들일까? 설득을 해야 되지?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저희가 말하는 스크립트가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이제는 대화를 할 수가 있어서 머리가 멍해지지 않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스핀업 6단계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그냥 강물이 위에서 아래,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다 보니까 어떠한 현장에서 느꼈을 때 고객과의 마찰이나 그런 부분들이 현저하게 줄어들 수뿐이 없고, 그리고 이 1, 2, 3, 4, 5단계, 6단계, 6단계까지는 안 가더라도 이미 고객님들은 저희한테 이렇게 마지막에 검수 오시고 할 때 보면 대부분 기분이 좋은 상태에서 고객과 상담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까도 지금 연락은 오셨는데 그 블로그 보고 연락 오면 좀 어떤 생각 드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블로그 같은 거를 안 해봤으니까요. 근데 이제 위에 선배님들이 나오셔갖고 이제 사례들이 있잖아요. 블로그로서 이제 유입이 돼갖고 고객 문의가 온다. 그냥 의뢰 그러려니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는 거를 다른 데 사례를 들어서 봤을 때는 내가 이제 블로그 쓴 걸 처음 하는 초보인데 내 글이 써갖고 남들이 봐서 문의가 들어올까? 별로 안 믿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들어온 블로그 보고서 들어온 문의가 바로 어저께 써갖고서 올린 그 케이스이기 때문에 와, 이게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진짜 들고 있습니다.
전 대표님은 혹시 이제 예전에도 이제 블로그 교육 같은 거 많이 들으셨잖아요.
네. 네.
예전에는 교육 들으실 때 좀 어떻게 진행을 좀 하셨나요? 교육업체에서?
수박 겉핥기 식으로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들으러 가기 전에는 이제 뭐 속까지 다 알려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막 현혹을 해서 가면 그냥 수박 겉핥기 식으로 하고, 그리고 가기 전에는 분명히 아, 나도 저 사람처럼 듣고 나면 될 수 있겠다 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게 가장 낮은 등급, 언제나 교육을 들으면 <laughs> 그게 가장 낮은 등급이고 계속해서 더 많은 돈을 투자해야지 조금 더 올라가고 조금 더 올라가고 하는 거였고, 결국은 그 교육 듣는 사람처럼 되는 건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저희 교육 받으실 때는 좀 어떠셨어요?
신기하죠. 신기하고요. 그리고 제가 뭐 대표님들하고 통화하고 할 때마다 이제 드리는 말씀이 정말 고맙고 이렇게 해주는 곳이 없습니다 하면 대표님들이 오히려 이게 당연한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말 신기할 정도예요. 진짜 이렇게 하는 곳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전 대표님도 블로그 보고 고객 문의가 이제 오고 이제 예약도 확정됐는데 그럴 때 이제 처음으로 이제 확정됐을 때 어떤 느낌을 좀 받으셨어요?
네. 저도 여기 상호 대표님처럼 신기하고요. 그리고 왜냐면은 뭐 블로그 데이터 자체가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당연히 이렇게 문의 오는 것 자체도 신기한데 문의 오셔서 이제 예약을 하시는 것 자체도 너무 고맙고 신기하고 감사하죠.
상호 대표님 혹시 청소업을 왜 선택하시게 된 거예요?
청소업이요? 앞으로의 비전을 보고서 했다라고 하나요? 네. 저희가 그 전에 했던 거는 어떠한 그냥 공산품 유통을 하던가 그런 쪽이었었는데, 점점 앞으로 사회가 발전해 가면서 기존에 있던 직업들도 많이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러려면은 가장 필요한 게 기술직, 그리고 기술직에 함에 있어 갖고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교육을 받은 이유 중에 하나가 얼마든지 청소업을 한다고 했을 때 되게 뭐 인터넷이니 인스타니 유튜브를 들어가 보면 그냥 되게 쉽게 돈 얼마 벌 수 있습니다. 그런 광고들이 너무 많았는데, 처음 솔직히 저기 했을 때는 그거에 혹했었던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죠. 그냥 뭐 2주 정도 하고 나면 뭐 500만 원, 1000만 원은 그냥 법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clears throat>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럴 수 있다라는 게 오히려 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랬을 경우 저 같은 경우는 이 기술직으로 가려면 정말 기술을 제대로 배우고 그리고 그 기술을 지금 어떻게 잘 활용을 해갖고 고객과의 응대나 문의 같은 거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찾다 보니까 이 스핀업 아카데미라는 거를 알게 돼서 여기로 직접적으로 와서 문의도 드리고 그리고 교육을 받았고, 근데 그 교육이 하루하루 지났을 때 점점 아, 내가 생각했던 부분이 맞았구나 라고 생각이 이렇게 점점 하나하나 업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결코 후회는 안 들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그 4기 대표님들은 총 이제 6명이었고, 이제 그분들 모두 지금 다 현업에서 활동을 잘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제 동기분들끼리 이제 현재 상황들을 이제 카톡에서 올리면 어떤 좀 마음이 드세요?
네. 음. 음, 뭐 대부분 저희는 이제 청소업을 안 하셨던 분들이 대부분이셨는데 과연 얼마 만에 성과가 나오고 어떻게 될까가 저도 궁금했거든요. 현업에 계시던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생각보다 정말 빨리 치고 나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한 명만 뭐 누구만 특출나게 잘 돼 이게 아니고 누가 또 잘 돼도 이제 그걸 다시 공유해주고 하니까 다 같이 좀 으쌰으쌰해서 좀 같이 갈 수 있는 분위기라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어차피 이 청소라는 게 저희의 모토가 어떻게 보면 하루에 한 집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저희 같이 배웠던 분들끼리 경쟁이 아니라 이게 같이 협업도 하고 도와주고 하다 할 수 있는 하루 한 집만 하다 보니까 스케줄이 겹쳤을 때 다른 대표님들이나 다른 저기한테 이 일을 같이 공유를 하고 넘겨줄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희 위에 선배님들이나 여기 대표님들께서 그런 부분까지도 생각을 하고서 다 일 처리를 해주시니까 되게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도 보면 저희 이제 동기 대표님이 이제 부산에 일이 있으면 부산 또 동기 대표한테 일을 넘겨주잖아요.
예.
네.
그런 거 보면 약간 조금 재밌지 않으세요?
네, 재밌고 약간 형제 <laughs> 그런 게 느껴져서 되게 든든하고 좋은 것 같아요, 정말.
<laughs> 네.
인스타 교육 받으실 때 릴스 만들 때 그 편집보다 제가 뭐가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지 기억나세요?
예.
기획이요.
기획이죠. 자, 기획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요?
벤치마킹.
그쵸? 근데 오늘 이것들을 이제 총괄적으로 좀 시간을 많이 할애해서 이제 들으셨는데, 혹시 이 내용을 듣고 나서 조금 명쾌하게 조금 이제 이해되고 잘 정리됐다라고 하는 부분은 뭐가 좀 있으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 전에는 시야가 정말 좁아서 청소에만 국한이 되어 있어서 여기서 생각의 확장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뭘 정말 모르는 사람 입장이 맞는 것 같아요. 정말 확장을 못했는데 오늘 교육해 주신 거 듣고는 아, 확장의 폭이 무한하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고 정말 머리 한 대를 탁 맞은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들 정도로 신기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블로그도 그랬지만은 오늘의 블로그 할 때도 제일 동기님들보다 제일 늦었거든요. 근데 어찌 됐든 저희 대표님들의 그냥 멱살 잡고 끌고 가듯이 그러다 보니까 다시 블로그를 작성이 시작이 됐고, 그 블로그로서 어찌됐든 고객님 문의도 오기 시작하고, 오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제 이 인스타 교육을 받음으로써 그동안은 그냥 눈을 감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첫 번째 교육을 받았을 때 그냥 실눈을 떴다라고 하면 오늘 여기 와서 다시 지금 2차, 3차에 들었으니까 그냥 눈이 떠졌, 이렇게 이제 드디어 눈을 뜰 수 있었다. 그럼 이제 눈을 떴으면 지금 그 눈을 이렇게 돌아서 볼 수 있는 정도까지는 오늘 교육을 통해서 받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두 분께 이제 공통적으로 좀 드리고 싶은데, 청소업은 어떤 분에게 맞는 것 같으세요?
지구력이 있는 사람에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를 뭔가 빨리 하고 끝내야지 한다면 지는 싸움인 것 같고 어쨌든 간에 끝까지 지지 않고 지구력으로 간다면 결국은 청소업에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대표님은 말씀하셨듯이 지구력도 좋았지만 일단은 좀 청소에 대한 거를 좋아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1차적인 거고요. 근데 그 1차적 청소를 좋아하지만 그 좋아하는 거를 더 어떻게 즐겁게 할 수 있느냐는 여기서 이제 대부분 저희들 오신 동기님들의 대부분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다 청소에 대해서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거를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좀 꼼꼼하신 분들이 그런 부분에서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제 제 주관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이걸로 했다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하면 뭐 쉽게 말해 칼을 뽑았으면 물에도 쓸듯이 제가 청소라고 시작을 했으면 그래도 청소로서 어떠한 결과물을 만들어 보자. 근데 그런 부분은 여기 오시면 두 분의 대표님들이 어느 정도까지가 아니라 멱살 잡고는 끌고 가십니다. 근데 그러한 내 성향이나 그런 부분이 안 맞다라고 하면 먼저 포기를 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교육 듣고 나셔서 이제 좀 한 달밖에 시간이 안 됐지만 이제 앞으로에 대한 비전이나 이런 것들이 좀 보이시나요?
네. 지금도 그렇고 뭐 딱 제가 기준이 아니라 그 전에 이 길을 걸어오셨던 분들이 어쨌든 기준점을 삼아 주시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분들 보면은 비전이 많이 보이고 <laughs> 그리고 뭐 딱 정말 청소만 되어 있는 국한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확장해서 같이 할 수 있는 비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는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모든 일은 저희 대표님들이 말씀하시는 게 있는데 그냥 정방향으로 상향할 수는 없다라고 봐요. 저희가 가는 길이 이렇게 약간 포물선을 그리면서 우상향을 하는 게 맞다라고 보는데 그 밑으로 꺼지는 순간을 어떻게 잘 견딜 수 있느냐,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대처를 하고 끈기 있게 갈 수 있느냐에 따라서 저희 방향은 포물선을 그리듯이 포물선 이 위로 포물선이 아니라 아래로 꺾이면서 다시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스핀업 아카데미에 올 후배들에게 좀 당부하거나 꼭 필요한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청소업 주변에서 보면은 쉽게 돈 번다고 말씀들을 많이들 하셔갖고 청소업 문의들이 많으실 텐데, 그렇게 그런 쪽에서 문의하시는 분들 뭐 하루에 두 집 쳐갖고 얼마 벌 수 있다, 최하 500 번다, 뭐 팀장님 구한다, 그래갖고 경험을 해보십시오. 해보면은 <laughs> 딱 답이 나올 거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여기 와갖고서 더 그런 어떤 시간적인 손해를 안 보고 더 빨리 배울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렇게 두 집 하는 팀장님들이 여기 재교육 오시는 거 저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왜 그쪽에서 계속 안 하고 여기에 제 교육을 받고 하시는지, 그러니까 이 아카데미에 오실 다른 후배님들은 뭐 알아보실 대로 더 알아보시겠지만 충분히 승산이 있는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의 각오에 대해서 좀 여쭤봐도 될까요? 두 분 대표님께.
저희가 어찌됐든 이 스핀업을 통해 제2의 창업, 제2의 인생을 꿈꾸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처음에 저희가 생각했던 이제 인생 후반전을 기획함에 있어서 이 스핀업을 통해서 저희가 처음에 가졌던 생각과 그거를 스핀업의 교육을 합쳐져 갖고 그걸 어찌됐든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게 제 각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안정화가 됐을 때, 저희 후배들이 왔을 때 저희가 또 이끌어 가줄 수 있는 그런 저희 대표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 각오는 늘 어려운 것 같은데요. <laughs> 각오, 마음을 먹는다고 해서 어쨌든 모든 길이 제가 원하는 대로 가거나 하진 않지만 지금부터 꾸준히 좀 청소업에서 단련을 해서 나중에는 좀 웃긴 거지만 약간 청소를 취미처럼 할 수 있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때는 조금 삶의 여유를 갖고 그렇게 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